종일아, 네가 가르쳐준 그 기술 완전히 마스터했어. 보여줘, 데카드! 부끄럽지만 해볼게. 우리나라에선 hold up이라고 안 하고 뭐라고 하더라?
꼼짝 마라! 로봇 수사대 데커드다!
우와, 멋지다!
다음에는 또 다른 포즈를 생각해볼게. 다음이라. 종일이 너와 만난 지 벌써 반년.
꼭 얘기를 해야지 하면서도 여태까지 말 못하고 미뤄왔어. 이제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들어야 된다.
이제 곧 나는 경찰청에 배치될 거야. 그때 내 인공두뇌에는 막대한 양의 데이터가 입력된다.
지금 내 인공두뇌에는 너에 관한 자료가 기록돼 있어. 새로운 자료를 입력시킬 때 이 자료들은 모두 지워져 버릴 거야.
자료가 지워진다고? 그럼 네가 날 잊어버린단 말이야?
안타깝지만 그래.